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정말 오랜만에 오버워치 숨바꼭질을 하려고 합니다. 오버워치 신맵이 나왔죠, 여러분들. 물론 데스매치 맵이긴 하지만은 신맵이 나와가지고 한번 이 신맵으로 숨바꼭질을 해볼까 합니다. 이게 놀랍게도 데스매치 맵이어가지고 어려울 것 같아요, 숨는 분들이. 그래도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신맵이 말레벤토일 거예요. 말레벤토. 일단 들어와주세요, 여러분들. 자, 이거 시계 프로그램도 다운받아야죠. 야, 오랜만이라서 좀 옛날에는 잘했는데, 옛날에 한 번에 준비 딱딱딱 했었는데 오랜만 하니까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숨을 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숨는 시간 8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분. 저는 이렇게 해놓고, 자, 일단은 트레이서, 정크랫, 트레이서, 맥크, 네, 캐서디,
그리고 리퍼 정크랫 트레이서 맥크리 정크랫.
트레이서, 트레이서 이렇게 있네요. 트레이서가 확실히 숨기 쉬우니까 몸집이 작은 애들이 좀 유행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집해주세요. 뿅! 야호.
팬 여러분의 함성과 함께 시작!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분 동안 찾을 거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여기 제가 맵이 처음이라서 살짝 헷갈리거든요. 그리고 나도 너무 오랜만에 숨바꼭질이야. 저도 잘 몰라요, 여기 맵을. 아, 일단은 에코 발견했고요. 벌써 한 명, 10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자, 트레이서 찾았고요. 자, 감사합니다. 한 명 찾았습니다. 할게요, 돈에. 아, 여기 한 명 더 있네요. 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맵, 이거 너무 대충 숨은 거 아니야, 그냥? 아, 좀 실망입니다. 이게 뭐야, 그냥 가만히 서있어. 이게 무슨 숨바꼭질이야. 나 김재원은 실망이 큽니다. 좀 잘할 줄 알았는데 그냥 대충 이건 숨은 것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실망했습니다. 그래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6명, 벌써 6명밖에 안 남았어요. 과연 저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이 있을지. 저의 지갑을 털어가도 좋으니까. 아, 이분 그래도 나름 벼랑 끝에 숨겠다고 이랬는데 아쉽게도 이런 시간 끄면은 곤란합니다. 야, 근데 맵은 진짜, 맵은 참 잘 만들어. 밑에도 한번 뒤져볼게요.
뭐지?
오, 야, 이거는 살짝 헷갈릴 뻔했다. 이거는 헷갈릴 뻔. 정크랫님 잘 숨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사람 별로 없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볼게요, 여러분들. 왼쪽으로부터 한 바퀴. 오케이. 아, 이분도 색깔을 이용한 것 같은데 잘 들켰고요. 내가 맵을 잘 모르기 때문에 좀 내가 모를 만한 곳에 숨으면은 좀 내가 이런 곳이 있었어? 라는 곳에만 숨어도 사실상 확정이거든요. 제가 맵을 잘 몰라가지고. 지금 남은 사람이 정크랫 한 명, 트레이서 두 명이니까 난간이나 이런 벽 옆에는 안 숨었을까? 이런 데는 떨어지니까. 아, 여기도 한 명 발견했고요. 자, 이러면 이제 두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디 보자. 2분밖에 안 남았네. 아, 정크랫 발견했고요. 여기 숨어 있었구나. 자, 이제 나머지 한 명, 트레이서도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이거 2분 안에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 대사가 슬슬 나오는 것 같은데? 나 다 뒤져본 것 같은데? 나 분명 다 돌아다닌 것 같은데? 그 증후군. 자, 1분 남았습니다. 큰일 났네. 아니, 진짜 어디 갔지? 진짜 다 뒤져봤는데? 아니, 트레이서 한 명 더. 아니, 뭐야? 2초밖에 안 남았어요? 어? 분명 다, 아니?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게? 아니, 숨을 데가 없는데? 아, 내가 못 본 곳이 있나 보다. 아, 자, 일단은 끝났습니다. 자, 일단은 음성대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못 본 곳이 있나 보다. 여기 소리 들린다. 어딨어? 고마워 자기? 여기 근처인데? 어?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Thank you? 아, 여기였어? 아, 이걸 발견 못했어 내가? 아, 이거는 내가, 아, 이건 살짝 아쉽네. 아니랬다 내가. 자, 그러면은 한번 다른 분도 한번 다시 초대해볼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케이, 숨는 시간 6분 드릴게요. 6분. 자, 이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6분 할게요. 6분. 좀 많은 사람들이 치킨 가져가라고 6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빠르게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아까는 조금 무성형, 이거 뭐야 이거 트레이서 사람인 줄 알았네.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벌써 찾았고요. 한 명 컷. 오케이, 리퍼. 리퍼 좋았다. 여기 숨어있는 건 좋았어요. 예, 리퍼 컷. 저기 트레이서 컷.
아, 너 머리카락이 없지?
제나타 컷. 트레이서 컷. 야, 이거는 아이디어 좋았다. 부신 다음에 거기 잔해 속에 숨어있는 거. 아, 좋았지만 아쉽게도 사망입니다. 아, 저건 아이디어 좋았다. 정크랫 컷. 몇 명 남았어? 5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내가 실수로 못 봤던 것도 한번 봐야 돼. 이거 이런데. 여기 없고요. 3분 40초 남았습니다. 여기도 한번 봐주고. 여기도 없네요. 이번엔 좀 다들 잘 숨으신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잘? 이번엔 좀 고수들이 온 건가? 3분 남았고요 이제. 아니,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무리 오랜만이라 해도 여기가 데스매치 맵인데 이거 숨는다는 거 사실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제가 옛날에 오버워치 숨바꼭질 할 때 데스매치는 찾기 쉽겠지 하고 유튜브에 올린 건 진짜 10 고수들이 와가지고 한 건 있고 나머지는 다 실패했어요. 나 제대로 못 숨어도 오랜만에 오버워치 했다. 근데 신맵이 안 나와서 일단 한 명 발견! 신맵이 안 나와서 숨바꼭질 하기 힘들다 이런 식으로 영상 올리려고 찍는 거긴 한데 지금 나름 많이 살아있거든요. 3명 살아있거든요. 아, 풀숲에 숨어있는 거. 야, 이거를 못 봤으면은 김재원 조금 쪽팔릴 뻔했다. 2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러면은 아, 진짜 이 오버워치 숨바꼭질은 힘든 건가? 데스매치에서는 신맵이 나올 때까지, 오버워치 2가 나올 때까지 신맵 데스매치 말고 신맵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럼 나는 이제 더 이상 못하는 건가? 이 숨바꼭질을 4개월인가 5개월 만에 했는데도 이제 숨바꼭질은 못하는 건가? 자, 1분 40초 남았습니다.
두 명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살짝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제가 못 찾는 것 같거든요. 제가 이 맵이 처음이라서. 이 맵이 유독 찾기 힘든 건 있어요 여러분들 사실. 근데 진짜 다 뒤져본 것 같은데 아까는 내가 잘 모르고 말하긴 했는데 이번엔 진짜 나 좀 맵 좀 돌아다녀가지고 알거든요. 이번엔 진짜 다 뒤져본 것 같은데 나 43초 남았습니다. 어라? 없는데? 두 명이 없는데? 두 명이? 아, 파라가 있으니까 위에 봐야 될 것 같은데 위에? 파라가 있었지? 그렇다 해도 트레이서는 어딨지? 아, 일단 끝났네요 여러분들. 뭐야, 벌써 끝났어? 아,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두 명을 못 찾았어요. 소리 내주시면 됩니다. 반가워. 아니 이걸 못 찾았다고 내가? 와 진짜 오랜만에 숨바꼭질하니까 나 많이 죽었네 진짜. 와 진짜 이걸 못 봤다고 내가? 와 말도 안 된다 이거는. 다른 한 명 어디 갔지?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서 들리는 거지? <laughs> 아니 여기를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도대체? 야, 안 보여! 이런 곳은 도대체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야, 심지어 색깔도 지붕이랑 맞췄어, 주황색. 이런 데서 막 뒤져보면은 못 봐! 안 보여! 보여 저게? 이야, 아무튼 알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오버워치 숨바꼭질 했는데요. 3명 중 2명은 좀 제가 많이 죽었네요. 그거 아니었으면 찾았을 텐데 좀 제가 많이 죽었네요. 그 나머지 한 명은 좀 신박했습니다. 그리고 또 든 생각이 데스매치맵 말고 새로운 신맵이 나올 때까지는 숨바꼭질을 못할 것 같습니다. 오버워치 2가 빨리 나오길, 빨리 나와야겠죠? 그 안에 나오겠죠. 신맵이. 데스매치 말고 전작맵이 나오겠죠. 그렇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